신경섬유의 분류와 기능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신경섬유는 마리집의 존재 유무에 따라 마리집이 있는 신경섬유를 말 그대로 마리집 신경섬유, 또 마리집이 없는 신경섬유를 민마리집 신경섬유라고 말합니다. 신경섬유는 굵기에 따라 A 섬유, B 섬유, C 섬유로 나누고요. 다시금 A 섬유는 A 알파 섬유, A 베타 섬유, A 감마 섬유, A 델타 섬유로 나누고 있습니다. 가장 굵은 A 알파 섬유는요, 어, 전부 움직임하고 관련이 있는 섬유들입니다. 에, 그래서 어, 뼈대 근육을 직접 지배하는 알파 운동신경세포의 섬유들이 A 알파 섬유로 되어 있고요. 또 움직임을 아는 운동감각과 신체의 위치를 아는 위치감각을 포함하고 있는 고유감각 신경섬유도 A 알파 섬유로 되어 있습니다. A 베타 섬유는 촉각과 압각을 전달하는 신경섬유들이 A 베타 섬유에 해당이 됩니다. A 감마 섬유는 근육 방추 속에 방추 속근육 섬유가 있는데요. 그것은 감마 운동신경세포들이 지배합니다. 그래서 이 감마 운동신경세포의 섬유들이 A 감마 섬유에 해당이 됩니다. A 델타 섬유와 C 섬유는 통증을 전달하는 섬유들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떤 뜨거운 물체를 만지게 되면 만지는 순간 첫 번째로 우리가 통증을 지각하게 되는데요. 그 첫 번째 통증 또는 빠르게 지각이 된 데서 빠른 통증이라고 하는데, 이것은 A 델타 섬유로 이루어진 그 섬유들에 의해서 전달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뜨거운 물체를 잡은 후에 조금 시간이 지난 다음에 참기 힘든 아주 욱신욱신한 통증이 전달이 되는데요. 두 번째 전달하는 지각이 되는 통증이라서 둘째 통증 또는 느리게 전달된 데에서 느린 통증이라고 하는데요. 이것은 C 섬유를 통해서 전달이 되는 것입니다. 이제 B와 C 섬유를 보게 되시면 어, 자율신경 섬유들이 있습니다. 척수에서 민무늬 근육이나 내장 근육까지 어, 갈 때 한 개의 신경세포로 이루어진 것이 아니고 두 개의 신경세포가 시냅스를 이루는 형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말초신경계통의 신경세포체들로 이루어진 자율신경절이 거기 존재하게 됩니다. 그래서 자율신경절 이전 신경섬유와 또 이후 신경섬유로 나누게 됩니다. 신경절 이전 자율신경섬유는 B섬유에 해당이 되고요. 신경절 이후 자율신경섬유는 C섬유에 해당이 됩니다. 특별히 이제 A섬유하고 B섬유는 굵기 때문에 말이집 신경섬유로 되어 있고요. C섬유는 가장 굵기가 가는, 가늘기 때문에 민말이집 신경섬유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여기에서 독특한 것은 뭐냐면 신경섬유의 굵기에 따라서 전달하는 정보들이 정해져 있다는 것과, 또 한 가지는 뭐냐면 신경섬유의 굵기가 굵을수록 신경정보를 전달하는 속도가 빠르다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